그렇게 땅땅, 그렇게는 안 돼요. 빵, 빵, 빵.
빵이요?
네. 그렇죠. 근데 한가운데다 딱 대시고, 지금 보시면 여기에 지금 눌렸죠.
잠깐만 더 해.
예.
이미 지금 여기에 육각이 다 없어진 거예요. 그럼 우리는 이걸 눌러서 그 육각을 만들어 줄 거예요.
가운데 딱 대고, 땅!
네, 그렇죠. 좋습니다. 더.
한쪽 다
아유.
네, 근데 이제 그렇게 빠져나가면 <laughs> 엔진 케이스 깨지니까 조심하셔야 되고요.
가운데 딱 떼야 돼. 똑바로 해서.
그러니까 여기를 딱 잡으세요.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예. 그렇죠. 예, 좋습니다. 자, 또 한번 해보세요. 네.
아유.
지금 아직은 다 안 뭉개졌어요. 자, 안 뭉개져 있는 거 위주로 때립니다.
안 뭉개졌다라는 게,
이쪽이 좀 덜 뭉개졌다고.
그렇죠. 덜 뭉개졌잖아요. 그 복사알이 거기서 헛돌 거예요.
이렇게 잡아놓고 약간 기울고 이렇게.
네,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너무, 너무, 너무 살살이에요.
조금 이쪽으로 조금 숙여가지고 이쪽이 많이 강타되게.
손 조심하시고요.
이쪽으로 조금 숙여가지고 이쪽이 강타되게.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뭐 해보시겠어요?
됐을 것 같아.
<laughs>
됐을 것 같아.
나는,
얼추 뭉개졌는데.
좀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자, 이제 공구 한번 꽂아보시죠. 공구가 그냥 쏙 들어가면은 안 돼요. 자, 공구 쏙 들어가면 안 들어가죠. 자, 망치질로 뚝뚝뚝뚝 치시면서 다 끝까지 넣으십니다.
예.
공구 대고, 공구 대고.
아, 요거를 대고요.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꽝꽝꽝꽝꽝 치세요. 꽝꽝꽝. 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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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한쪽이 떴어요. 네, 좋습니다. 자, 치셨죠? 저 이제 라쳇 가지고.
좀 큰 거, 굵은 걸로.
아니요, 어차피 이게 지금 소복스니까 그냥 이거 갖다 한번 해보세요.
예. 아, 이거 갖다가요?
예, 예.
이게, 푸는 거.
아, 저 선생님, 라쳇도 끝까지 다 넣으시고.
예.
네네네. 그 안 되잖아요. 손으로 치세요.
예.
이렇게. 땅, 땅, 이렇게. 여기를 잡고.
아, 여기를 치라는 건가요?
거길 잡고,
아, 여기 이렇게 치라는 거야.
여기를 치라는 거죠?
예, 예, 거기를 치세요. 예.
밀려 나온다. 밀려 나와. 밀려 나와. 밀려 나와. 여기 밀려 나오잖아요.
걔가 밀려 나오면 안 되는 거예요. 한 번 안 되면, 한 번 넘잖아요.
잠깐, 잠깐, 다시. 예.
절대 안 돼요.
10mm 큰 거, 10mm 가지고 10mm 큰 거. 뻑살 큰 거.
이 정도까지 눌렸잖아요.
10mm 큰 거 뻑살 12mm인가 큰 거.
12mm. 자, 그럼 이제 얘가 안 맞으니까 여기에 맞춰서, 이 육각에 맞춰서 풀리죠? 풀리죠? 이렇게 푸는 겁니다.
이게 충격을 주니까 이 산 자체에서도 약간의 그.
감사합니다.